안녕하세요. 닥터스 체인지 윤하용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병명이 익숙하실 겁니다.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역류성 식도염 소견을 내시경 소견에서 듣거나 또는 역류성 식도염에 준하는 증상으로 약을 드셔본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것처럼 실제로 신물이 역류하는 것 같은 증상이 느껴지거나 또는 속이 쓰리고 위장 증상이 나타나서 소화가 안 되거나 명치 부근에서 통증이 느껴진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증상입니다. 그 외에도 목에서 걸린 느낌이 드는 후두 이물감이 있을 수 있고, 그 후두 이물감 때문에 기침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고 때로는 가슴이 두근두근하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식도는 양쪽에 폐를 두고 가운데 심장이나 대동맥과 함께 종격동이라고 하는 살덩어리 안쪽을 지나서 위까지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을 하는 어, 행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해 있으면 위와 식도가 만나는 위식도 접합부뿐만 아니라 식도 내강의 일부분도 모두 그 위산에 의해서 자극을 받아 좀 예민한 상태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호흡을 크게 하다 보면 호흡을 할 때 폐가 팽창하면서 식도를 포함하고 있는 종격동은 눌리게 되고, 또 횡격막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식도를 아래 위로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호흡을 할 때마다 식도는 장축으로 잡아당기는 장력을 받게 되고, 또 가로로는 양쪽의 폐가 누르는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때 호흡을 할 때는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호흡을 하게 되지만, 식도염이 있어서 그런 자극 증상이 느껴지면 숨을 한번 쉴 때마다 계속해서 불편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숨을 자연스럽게 쉴 수가 없고 숨이 차게 느껴지고 숨을 쉬어도 충분히 숨을 쉬지 않은 것 같은 답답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도염 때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곤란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말씀드린 것 같은 이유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을 모두 고려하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가슴의 답답함이나 두근거림 또는 통증이 혹시 식도염에서 오는 것은 아닐까 한 번쯤 의심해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